만나면 주겠다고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노력형 인싸 노인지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버드와이저 전시에 왔는데요. 좀 안에 엄청 엄청 핫한 인싸분들이 많이 계시다고 해서 어떻게 하면 인싸가 될 수 있을지 오늘도 화이팅! <laughs> 그러면은 안에를 한번 구경 가볼게요. 지금 보이는 이곳은 인사동 아라아트센터예요. 여기서 버드와이저가 특별한 전시를 준비했다고 합니다. 타투를 소재로 해서 여러 명의 타투이스트들 작가들과 함께 전시를 준비했는데 되게 좀 신기한 전시 작품들이 많아가지고 온몸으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전시였어요. 작품 하나하나당 설명이 쓰여져 있었는데 이게 되게 좋았어요. 왜냐면 작품에 대한 좀 이해를 더 할 수 있었다고 해야 되나? 지금 보이는 거는 우드에 프린팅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도 우드에 프린팅한 작품은 처음 봐가지고 되게 신기했고, 아, 이게 어떻게 프린팅했지? 막 이런 <laughs> 생각하면서 봤던 것 같아요. 이날이 오프닝 날이었어서 사람들이 엄청 엄청 많았는데요. 일반적인 전시보다는 좀 자유롭게 여러 작품들을 만져보고 들어보고 하면서 볼 수 있어서 제가 갔던 전시들 중에 좀 색달랐던 것 같아요. 근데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전시를 많이 하더라고요. 디뮤지엄이나 대림에서도 좀 제가 직접 만져볼 수 있는 그런 전시들이 유행인 것 같아서 전시를 다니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.
사실 예술 작품이라는 게 정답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아티스트가 자기가 말하고 싶은 거를 어떤 매개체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잘 전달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는 큰 프린팅된 작품들을 좋아해서 그런 게 이번 전시에 많아서 되게 좋았습니다. 전시는 총 2층으로 되어 있었는데 아까 보셨던 게 지하 1층이고 이렇게 중간에는 오늘 오프닝 날이어서 파티가 진행되고 있었고요. 마지막 층으로 내려가면 아프로리라는 작가님의 작품들이 있습니다. 저는 이게 위에서 봤을 때 되게 형광 빛을 쏘는 건 줄 알았는데 실제로 밑으로 가서 보니까 이게 다 실로 엮여져 있는 거예요. 되게 엄청 신기한? 3D처럼 보이기도 하고 근데 3D 설치 작품은 맞으니까 3D처럼 보이는 게 되게 당연한데 빛이 이렇게 통과되는 그런 레이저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실제 실이어서 좀 만져보고 싶었는데 만져볼 순 없더라고요. <laughs> 아프로리 작가님은 이런 한국 전통 예술을 현대화하는 그런 작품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마지막 공간은 그런 호랑이라든지 한국 전통 예술에서 봤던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.
저도 타투가 있어가지고 뭔가 좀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하는 전시인 것 같아요.
이런 한국적인 요소 요소 하나하나가 되게 모여서 큰 방을 만드는 것 같았어요. 마지막 방에는 이렇게 Be A King 메시지로 버드와이저가 하고 싶은 말들을 이렇게 담은 영상이 보여집니다. 너는 얼마나 자유로워. 한쪽에는 포토존이 있어서 친구들과 함께 사진을 찍기도 좋았습니다. 맥주를 마시면서 처음에 입장할 때 줬던 타투 스티커를 붙이면서 놀 수도 있었고요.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같이 가서 되게 <laughs> 잘 놀다 왔어요. <laughs> 너무 신났어, 우리.
여러분 오늘 재밌으셨나요? 정말 유익하고 즐거운 전시였습니다. 그러면
좋아요,
구독!
댓글! 어떻게 해야 돼? 잊지 마세요. 안녕. 미안. 마무리 못했어.